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이번 시간 주제는요, 출생의 비밀, 십일월생, 십이월생 준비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음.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생들이 남았습니다. 자, 음력 십일월, 십이월생 남았는데요. 자, 음력 십일월생은 이제 동지달인 생일이에요. 그래서 어, 십일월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지달에 태어난 생일들은 약간 그 기운을 이렇게 머금고 태어나다 보니까 조금은 뭐 많이 살펴봐야 되고, 그리고 많이 유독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 생일 중에 하나입니다. 자, 우리 십일월생들은 전형, 전형적인 자수성가형이에요. 그래서 초년, 중년, 말년을 두고 봤을 때 초년운이 상당히 슬프고 외롭고 적적하다라는 게 있어요. 근데 자, 이 자수성가형 자체가 원래는 모든 분들도 자수성가를 하신 분들이 어렸을 때 되게 음, 우여곡절을 많이 겪고 올라온 팀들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십일월생들은 어, 중년 이후가 돼서야 이제 안정적인 틀을 갖추고, 이제 말년이 돼서는 그때는 내가 어렸을 때 힘든 고비를 겪었던 그 보상을 뒤늦게서나마 받는다라는 게 우리 동지달 생일이 많이 계신데요. 자, 이 동지달 생일들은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운을 유달리 남달리 어, 그런 비범한 어, 되게 오묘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다 보니까 부모하고 좀 떨어져 살아가는 게 좋고, 그리고 어떤 부모들은 어, 이런 자식들을 조금은 약간 고삼 때까지 아니면 대학생이 딱 됐을 때 군대 가면 이제 좀 약간 자립심, 독립심을 좀 키워줌으로써 좀 나하고 내가 계속 옆에 끼고 가고 싶어도 금지 오겹으로 키우고는 싶대, 이 아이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우리 집안을 위해서는 좀 떨어뜨려야 되는 게 또 십일월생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근데 우리 십일월생들은요, 어, 사람들한테 상처를 유달리 많이 받는 게 또 십일월생들입니다. 외로우다, 외롭게 크다 보니, 그리고 그 공백이 컸던 그 안에 어떤 사람들한테 어떤 애정 결핍, 그리고 어떤 사람들 인정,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어, 조금 미흡하게 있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사람들한테 많이 의지를 하기 마련인데요. 이 동지달 생들도 사람들한테 분명 상처를 많이 받았을 텐데도 불구하고 사람들한테 뒤통수를 많이 맞아요. 많이 맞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결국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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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이게 자기만의 방어벽, 방어벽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자기가 어, 원래 나는, 원래 나는 소프트한데 이거를 계속 당하고 맞고 당하고 맞고 하다 보면 결국은 내가 철근 콘크리트까지 변한다는 거죠. 마음이. 그래서 겉과 속이 내 자신은 실질적인 나는 되게 외롭고 힘들어요. 눈물 나는 사주팔자라는 걸 본인 스스로 너무 잘 알고 있겠죠. 하지만 이것을 남한테 티를 절대 내질 않아요. 절대 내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누가 힘들어요? 본인만 힘든 거예요. 음, 원래 남들이 비춰주는 나, 원래 실질적인 나, 이게 똑같아야 되는데 이 남들에게 비춰지기는 나는 되게 이악 물고 강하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가 있고, 그리고 또 내가 너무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어, 유하고 부드럽고 그러고 싶은데 또 그렇게 되면 자칫 내가 또 넘어질 수 있고 떨어질 수 있고 상처를 받는 게 또 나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방어벽이 더 두텁고 더 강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정말 일월 달부터 십이월생 중에 어, 안타깝고 안쓰럽고 되게 어, 불쌍한 그런 생일들도 많지만 유달리 어, 요 십일월생들은 그런 것 때문에 조금은 안쓰럽게 느껴지는 그런 생일달들, 생일달이기도 한데, 어, 이 새 십일월 달의 특징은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딱 정해지면 무슨 일이 있어도 해내는 게 또 이 특징이거든요. 근데 자, 이분들은 어, 살아가다가 역마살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역마살이 있다 보면 내가 둥지를 어쩔 수 없이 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분명 동쪽에서 살고 있었는데 여기서 정착을 하려고 들어갔더니 어떤 부득이한 장애가 생겨서 또 이제 이쪽으로 옮기게 되죠. 또 이제 이쪽으로 옮기다가 또 부득이한 사주 저쪽으로, 또 이쪽으로. 그래서 많은 역마살로 인한 고통이 따라서 내 둥지를 찾게 되는 그 해가 뒤늦게 내가 안정을 찾게 되는 어, 그런 또 생일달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분들은요, 외롭다고 일찍 결혼하면 안 돼요. 외롭다고 일찍 결혼을 하면 다시 돌아올 수 있고, 그리고 너무 외롭다 그래서 너무 의지를 하게 되면 이분들의 또 성향상 또 한 번 믿게 되면은 그냥 계산을 하지 않고 훅 하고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로 인한 상처가 또 배가가 되고 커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늦게 하면 할수록 이분들은 잘 살게 되는 게 특징입니다. 자, 이 십일월생 분들은 논리적이기도 하고 이해 타산을 돕기 위한 그런 또 어떤 성향을 또 가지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장사를 하되 되게 어, 어떤 막 술장사, 물장사. 자, 물장사도 어, 밤에 파는 물 아니고 낮에 파는 물은 괜찮은데 어떤 사람을 상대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들도 넌덜머리가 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장사를 하기는 하되 어떤 사람들하고의 크나큰 어떠한 마찰이 되지 않는 장사면은 더더욱 좋은 것들이 또 이분들한테 있고요. 그리고 술장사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것을 추천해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가 결국은 얼굴을 팔아야 되는데 본인들 자체가 얼굴을 파는 것이 내 스스로가 너무 힘겨워서 힘들어서 지겨워서 넌덜머리 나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은 컨트롤하고 또 그 부분에 있어서 나는 어쩔 수 없이 그런 사주를 타고났구나 말하게 한다면 어 이것이 바뀌진 않겠지가 아니라 바뀌지만 거기서 슬기롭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모색해서 거기에 따른 내 삶을 찾고 건강한 라이프, 현명한 라이프를 가는 것이 가장 어, 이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은 결국은 돈을 많은 그런 부유한 어, 생일달로 될 수 있고 또 결국은 나중에 노후에는 잘 살 수 있고 그리고 또 본인이 어떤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한 번 맺은 책임은 끝까지 어떻게 해서든 가지고 가고자 하는 그런 또 전형적인 또 가부장적인 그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결혼을 하게 됐을 때 뒤늦게 하는 것을 추천하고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해서 가는 것은 별로 추천해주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 또 갑, 요즘은 근데 너무 젊은 나이 때 결혼을 하라 그래도 안 하더라고요. 너무 사는 게 막막하고 급급하고 또 애 키우는 거 돈 많이 들어가고 하니까 안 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저는 하라고 하고 싶지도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튼 잘 어, 컨트롤 하셔서 대처, 방안, 그리고 어떠한 예방, 어, 그리고 어떠한 각오, 다짐 이런 것들을 분별력 있게 이런 것들을 조화롭게 하심으로써 계묘년에 더욱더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십이월생을 가볼 텐데요. 자, 십이월생은 조금 음, 더뎌요. 어, 더딘다는 건 어, 어떠한 성장 발달되는 그 속도가 남들보다 막 민첩하지 않고 활발하긴 하되 조금 똑같은 길을 가더라도 좀 더뎌요. 근데 정직하죠. 하지만 겁은 많아요. 하지만 진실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 다른 사람은 이들을 신뢰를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거짓말을 할 때 얼굴에 이거 티가 확 나는 사람 있잖아요. 거짓말을 할 때 아주 싹 정말 포커페이스를 할 좀 아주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이분들은 거짓말을 잘 못해요. 아마 거짓말을 하면 아마 동공이 막 흔들린다든지 음. 아니면 막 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은 이런 소리가 들릴 거예요. 자, 근데 이분이 단점은 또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이렇게 가요. 이제 너무 우유부단한 성격 탓에, 그런 탓에 결국은 이들을 많이 좋아하지만 내 자신이 버겁죠. 내 자신이 나를 생각할 때 어떠한 목표를 꿈꾸게 될 때도 늦어요. 어떤 다른 사람은 나는 목표를 딱 정해서 난 이렇게 갈 거야 라고 할 때 이 사람은 아, 나한테 뭔가가 좋기는 한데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근데 이걸 하자니 이게 걸리고 저걸 하자니 저걸 걸려. 자, 그러면은 이제 딱 아싸라게 그냥 경청을 해서 경청을 해서 딱 잘라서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빨리 해야 되는데 듣긴 또 들어요. 듣긴 또 듣는데 본인이 혼자 생각하고 결정하고 또 거기에 있어서 또 몇 날 며칠을 또 고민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딘 편이 있다라 그래요. 그래서 발전되는 속도도 느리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건 아무래도 진실, 신뢰, 그리고 어느 정직, 그래도 여기에서 성실하고 착실함만 만약에 더한다고 한다면 또 거기에 직군이 공무원이다 라고 한다면 정말 이 십이월생을 가진 남편을 둔 여자들은 너무 좋겠죠. 왜냐면 아침에 나갔다가 일하고 월급 받으면 따박따박따박 월급 줘, 사건 사고 안 일으켜, 말썽 안 일으켜, 말 잘 들어. 어, 이분들은 또 되게 단순해요. 복잡한 사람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설명하고 이렇게 되게 평화롭게 그리고 되게 소프트하게 얘기를 하면 잘 들어요. 어, 잘, 아주 굉장히 어떻게 하면 정말 컨트롤하기 쉬운 어, 생일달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이 분들은요. 그런데 귀가 조금 얇아요. 귀가 얇아서 사기를 맞기 딱 좋겠죠. 그래서 사기를 맞기 딱 좋기 때문에 자, 이분들은 어떠한 롤 모델이 있다면 멘토를 일찍 옆에 끼고 가는 것이 가장 좋아요. 어떠한 재산을 탕진을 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왜? 갑자기 옆에 절친이 아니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어떤 샤바샤바샤바샤바 악마의 유혹을 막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리고 내가 또 믿고 가는 사람이 저런 얘기를 하는데 어, 뭐 그게 뭐 더할 나위 없이 뭘 돌다리로 두 개 봐? 아니죠. 그냥 싹 맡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내가 몇십 년 동안 갈고 갔던, 가지고 갔던 재산을 몽땅 잃을 수도 있는 게 또 십이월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분들은 되게 유리알같이 맑아요. 깨끗하고 순수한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이성의 눈도 빨리 띄게 되겠죠. 왜냐하면 내가 뭐 똑같은 길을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 거기에 아리따운 여자가 나타나서 이 길을 걸어갈 때는 이렇게 걸어가야 되고 막 살랑살랑하는 그런 미소와 또 그런 몸짓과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확 빠져요.
확 빠져버려서 눈에 콩깍지가 신 것처럼 그래서 뵈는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이성의 눈이 일찍 띄어서 결국은 또 여자한테 이성한테 후드려 맞고 한 번 돌아오고 두 번 돌아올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신앙에 빠지면 한도 끝도 없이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분들을 옆에서 잘 컨트롤 해줘야 되는 그런 조심성을 가져야 될 필요가 당연히 있고, 그다음에 이분들은 옆에서 어, 경청을 하되, 본인은 경청을 하되 이 경청을 하는 자기 자신도 어떤 결정을 내릴지 모르기 때문에 멘토를 정확히 옆에다 세워줄 필요성은 있어요. 만약 이렇게만 잘 된다면 크게 성장을 할 수 있는 것도 십이월 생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사십 대 중반엔 어떠한 큰 뭐 대수술, 아픔, 그리고 생각지도 못했었던 그런 어떤 질병, 아니면 큰 사고, 어떤 병고 이런 것들이 한 번쯤은 한 번은 넘어졌다 일어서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사업의 돈으로 맞아서 넘어지든 아니면 사고로 아파서 넘어지든 아니면 몸에 큰 수술로 인한 넘어져서 일어서든 한 번은 그런 것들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분들을 정확히 어, 좀 전문가에게 물어보고 컨트롤 해줘야 될 필요성도 있고, 그리고 아까 재산 탕진을 할 수 있기에 여기에 재산 탕진을 하게 되면 반명이 분명히 따라가는 건 관재입니다. 관재. 이 관재가 십이월생 분들에는 꼭 유난히 잊을만 하면 들어오고 잊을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옆에서 보호해주고 컨트롤 해만 준다면, 자, 이분들은 결국 누군가를 배신하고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올곧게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올곧게 가되 옆에서 도움을 줄 수 있고 정확한 멘토, 그리고 올바른 사람을 옆에 좌청룡 우백호에 해준다면은 정말 크게 성장하는 생일달 중에 하나에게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십일월, 십이월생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다음 영상 때는요, 우리 그때 계묘년에 띠별로 우리 릴레이 했었잖아요. 그거 마지막으로 이제 남은 띠별 정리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건강한 하루 되시고 요즘에 날씨가 춥네요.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